오늘 이 새벽에 관계 회복의 열쇠, 관계 회복의 열쇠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본문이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에서 아주 의미 있는 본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때문이죠. 하나님과의 언약이 갱신되는 아주 뜻깊은 본문입니다. 아, 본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삼십팔 절에 보면 언약 갱신의 상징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명까지 합니다. 사인까지 하는 것이죠. 이렇게 서명을 하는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회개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결단하는 것입니다. 회개와 결단, 이 두 가지 내용이 이 언약 갱신에 들어가 있는 내용인 것이죠. 자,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가장 결정적인 또 그 시발점이 되는 것이 있다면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 아, 자기의 잘못을 인정했다는 것이죠. 다른 말로 하나님은 실수한 적이 없으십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주님은 늘 신실하셨는데 우리가 잘못해서 우리가 포로 생활을 했고 우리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간 포로 생활을 했죠. 왜 했나요? 자기가 잘못해서 그랬어요. 그런데 사람의 심리가 이렇습니다. 아무리 본인이 잘못을 했어도 자신의 삶에 고난이 있으면 이런 말을 해요. 아니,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까지 벌 주실 수 있나? 아니, 하나님, 이러시고도 당신이 정말 신실하신 분 맞습니까? 제가 잘못은 했지만 이 정도까지 잘못하진 않았잖아요. 라는 말을 사람의 심리가 한다는 것이죠. 잘못은 사실 본인이 해놓고 하나님 탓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인의 속성이죠. 여러분, 우리 중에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고난이 정말 싫으면 그 고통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으면 어떻게 하는 게 지혜로운 일일까요? 빨리 회개하면 됩니다. 빨리 하나님께 잘못을 구하고 벗어나는 것이 지혜 있는 행동인 것이죠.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은 반대로 행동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한 잘못을 거의 깨닫지 못합니다. 아, 저희 이제 세 자녀가 있잖아요. 가끔씩 옥신각신 티격태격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쭈루루 세워놓고 누가 잘못했냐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예, 절대로 절대로 자기는 잘못이 없대요. Me no, me no. 어, 자기는 절대로 잘못이 없고 이 친구가 잘못했다 그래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 이제 규율을 세웠죠. 다른 사람 핑계 대면 끝까지 손 들고 있는, 내가 먼저 잘못했다 그래야 손을 내릴 수 있는. 그렇게 하니까 이제는 좀 잔머리를 굴리는지 자기가 잘못했다고.
<laughs> 진심인지 <laughs> 좀 시간이 지나봐야 알 것 같아요. 자, 하나님께서 실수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혹은 다른 사람이 잘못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잘못이 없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정말 다른 사람의 잘못일까요? 정말 하나님의 잘못일까요? 아, 하나님의 잘못일 리는 없겠죠. 그럴 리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실수하지 않으셨어요. 언제나 신실하셨어요. 이것이 우리의 신앙에 변치 않는 statement가 되어야 합니다. 변하지 않는, 변하지 않는, 혹 우리의 삶에 이해하지 못할 고통이 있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그 고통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어떠한 고통이 있더라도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분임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믿어야 합니다. 그것을 믿지 못하면 하나님을 원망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원망의 문제는 사실은 믿음의 문제입니다. 내가 원망하고 있는 까닭, 다른 말로 믿음이 부족한 거예요. 예, 기분 나쁘시더라도 그것이 성경의 진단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되는 까닭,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가지를 인정한 거예요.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잘못한 사람이 있다면 바로 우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은 신실하셨습니다. 이제 시간이 지나고 보니 우리가 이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이 두 가지 고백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다라는 신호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반대로 이 고백이 없으시다면 우리의 영혼이 지금 죽어가고 있다는 신호예요. 반대로 나는 잘못이 없는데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 있어요? 그런 원망을 우리가 하고 있다면 우리의 영혼이 지금 얽매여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런 사고방식에 얽매이기 시작하면 악순환이 일어납니다. 영적인 악순환이 일어나요. 자, 하나님을 원망해요. 관계가 소원해져요. 관계가 악화돼요. 또 관계가 단절돼요. 여러분, 이 사이클을 누가 원할까요? 마귀가 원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단 마귀가 우리에게 계속해서 그런 생각을 심어넣죠. 마귀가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는 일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깨어서 이것을 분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가 드려야 할 올바른 합당한 고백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러한 원리가 인간관계에도 고스란히 동일하게 적용이 돼요. 여러분은 어떤 사람을 용서하고 싶으세요? 내가 누군가를 용서한다면 누구를 용서하고 싶으세요? 객관식입니다. 일 번, 끝까지 시치미 떼며 남의 탓하는 사람.
예, 일 번. 이 번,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는 사람. 우리 교회 객관식은 늘 마지막 번이잖아요. 예, 물론 일 번도 마음이 넓으신 분은 넓은 아량으로 그래, 저 사람이 저렇게 행동하는 이유가 있을 거야, 그렇게 용서하실 수도 있겠죠. 마음이 넓으시다면. 근데 우리 대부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솔직하게 구하는 사람을 우리가 받아들일 거예요. 반대로 그러면 우리가 언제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일 번, 뻔뻔하게 굴며 핑계를 댈 때. 나는 아니라고. 내 잘못은 없다고. 저 사람 문제라고. 그럴 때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 번, 내 잘못을 깨닫고 인정할 때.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도 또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은 사실 본질적으로 죄, 죄인입니다. 죄인. 이 선악과 사건과 원죄가 우리에게 증거해요. 여러분과 저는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죄인입니다. 예. 어떤 사람이 특별히 악하지도 않고요. 누군가가 특별히 선하지도 않아요. 다 똑같은 죄인이에요. 예, 도찐 개찐, 예, 도토리 키재기. 다 똑같은 죄인들 사이에 절대적인 가해자도 없고 절대적인 피해자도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그렇습니다. 정말 특별한 경우 예외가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내가 가해자인 동시에 나도 피해자예요. 다 죄인이에요. 그래서 깨달아야 합니다. 나에게 잘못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이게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의 출발점이고요. 인간관계 회복의 출발점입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내 잘못을 깨닫게 하시면 그것을 진심으로 용서를 또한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상대방도 잘한 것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저 사람이 절대 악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것을 실천하기 위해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첫 번째, 나의 부족함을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는 회개할 수 있어야 되고요. 사람에겐 용서를 구할 수 있어야 돼요. 두 번째, 상대방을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에 대해서는 언제나 주님이 신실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다른 사람, 타인에게도 장점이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왕 우리가 이렇게 할 것, 저는 속히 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왜냐하면 세월을 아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사단에게 눌리고 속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누구 손해일까요? 내 손해예요, 내 손해. 내 손해예요. 하나님을 오해하면 오해할수록 누구 손해일까요? 내 손해. 예, 새벽에 아직 프로세스가 잘 안 되시죠. 내 손해, 내 손해. 예, 집에 갈 때쯤 이해가 되실 거예요. 예, <laughs> 여러분, 이미 눌려 있고 이미 오해하고 계신 분들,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이 있고 뭔가 불평이 있고 이런 분들의 입장에서 볼 때 오늘의 메시지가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거 알아요. 저도 그런 시간 왜 없었겠어요?
내가 잘못했다고, 하나님이 실수하지 않으셨다고 이거 받아들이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백을 해보실 수 있기를 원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강이 있기를 또한 원합니다. 우리가 이런 고백을 하려고 노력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위로와 평강을 주실 것이고요. 그리고 이런 고백을 하려고 할 때 영적인 전쟁의 판세가 바뀔 수 있어요. 지금까지 밀리던 마귀가 나를 통치하던 그 영역이 싹 사라지고 하나님의 통치가 임할 수 있어요. 제가 윌리엄 캐리라는 사람을 여러 번 소개하는데요. 근대 선교의 아버지였습니다. 영국에서 인도로 선교사로 파송되어서 사역했던 아주 훌륭한 분이에요. 이 윌리엄 캐리가 이제 인도에 도착해서 사역을 하면서 중요하게 했던 사역 중 하나가 영어 성경을 인도 성경으로 번역하는 일이었어요. 근데 그때는 전자사전도 없고 인터넷도 없고 뭐 에이아이, 챗지피티 이런 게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다 수기로, 손으로 종이에 써서 번역을 했죠. 사전들을, 종이 사전들을 쌓아놓고 한 단어 한 단어 찾아가면서 영어 성경을 인도어로 드디어 번역을 했어요. 얼마나 걸렸냐면 이십 년이 걸렸어요. 이십 년 동안 성경 번역을 완, 완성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것을 이제 찍어내려고 준비하던 중에 집에 대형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다 타버렸어요. 싹 탔어요, 싹. 얼마나 허망하겠어요? 그 불이 나는 모습을 보면서. 그때 윌리엄 캐리가 그 불타는 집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동료들과 함께 서서 아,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을 읽고 이렇게 기도했대요. 하나님, 저는 오늘 제 모든 사역의 열매를 잃어버렸지만 저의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았음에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윌리엄 캐리가 정말 가슴속에서 복받쳐서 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윌리엄 캐리가 자기 자신의 영혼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이 고백을 의지적으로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윌리엄 캐리는 단 한순간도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삿대질하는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어요. 한시도 낭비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다시 재기해서 심기일전해서 이 번역을 완성합니다. 인도어뿐만 아니라 각종 방언들, 사십여 개가 넘는 사투리가 있대요, 인도에. 다 완성을 했어요.
여러분, 반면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자신들이 오해했고 잘못 생각했구나, 이거를 깨닫는데 얼마나 걸렸습니까? 칠십 년 걸렸어요. 칠십 년. 한 사람의 인생입니다. 칠십 년 걸렸어요. 회개하지 않아서 받을 심판은 다 받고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하고 그렇게 몇 세대가 보낸 지난 뒤에 깨달은 거예요. 깨달은 것은 감사하지만 시간을 허비한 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가요? 우리가 윌리엄 캐리와 같은 이 신앙의 자세를 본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본받을 수 있기를 원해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도 인간관계에서도 우리가 이 자세를 유지할 때 주님의 일하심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인생 가운데 이런 말씀을 들으면 도무지 해석되지 않는 일들이 있죠. 아, 내가 아는 신앙의 원리는 이렇게 하면 이런 일이 일어나야 되는데 왜 이런 일이 안 일어났을까? 또 내가 아는 신앙의 원리는 내가 이렇게 했으면 이런 일이 안 일어나야 되는데 왜 이런 일이 내 삶에 일어났을까? 우리가 모르는 게 있습니다. 모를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모른다라고 생각하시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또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해석되는 은혜가 허락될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해석되지 않아도 그 문제를 하나님의 주권에 맡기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 어떤 해석되지 않은 일이 있더라도 그것이 장애물이 되지 않도록, 도리어 그런 고통이 하나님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아, 계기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또 사람과의 관계 회복의 이 열쇠를 가지고 돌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